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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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매주 토요일 7시 반에 철산 로데오 거리에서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네, 오늘 무대 설치가 있는 관계로 장소를 조금 옮겨서 했는데 지금 통행이 좀 불편을 끼쳐드리면 안 되니까 조금 안쪽으로 모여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얼굴이 더 가까이 보여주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자들 모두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이란 시간을 동일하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란 시간 허락하신 아버지 그 마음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어제 우리 모든 삶이 끝나도 사실 이상하지 않을 삶인데도 불구하고 오늘이란 시간 연장시켜 주시고 먼저 복음을 알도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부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셨다면 주어진 삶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 질문을 주 앞에 날마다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답을 얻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 아파하고 있고 너무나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이때에, 죄악이 관영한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 사랑이신 하나님이 온전히 그들 마음에 심겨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똑같이 손가락질하기보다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실까? 그 마음에 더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를 삶을 통하여서 아버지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 앞에 온전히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우리가 사실 레위 아닙니까? 세상으로 만족하는 정말 세리와 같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저 우리와 조금 다르다고 오히려 손가락질하진 아니하였는지 정죄하진 아니하였는지 우리 삶을 온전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 교만한 자, 부한 자, 없는 자, 천한 자, 있는 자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병든 자라고 고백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제가 병들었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맹인입니다. 주님 보기 원하고 고침받기 원하고 살기 원합니다. 라는 우리 고백, 주 앞에 정말 처절한 고백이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그 마음으로 이 땅을 품는, 이 땅을 향하는 우리 모든 마음과 시선이 되기를 원합니다. 문둥병과 같이 감각을 잃어서 아픈 줄도 모르는 이 시대를 바라볼 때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주께서 주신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주 앞에 묻고 그 삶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작은 걸음들이 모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전파되기를 소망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듣게 되고 듣는 자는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필요합니다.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얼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캄캄한 세상에서 빛으로 부름받아, 빛으로 부름받아 잃어버린 자들과 잃어버린 자들과 나누라고 하시네. 나누라고 하시네. 예수님, 주의 사랑으로만, 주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네. 사랑할 수 있네. 주님 사랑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눌 때에, 우리가 나눌 때에 그들 알겠네. 그들 알겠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병든 자를 위해, 맹인을 위해, 세리를 위해, 죄인을 위해 이 땅에 구주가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필요하기 때문에 참된 필요를 주신, 우리 참된 필요가 구원이기 때문에 그 구원을 주신 아버지의 그 사랑과 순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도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든 심령 가운데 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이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어서 뭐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어서 병이 다 낫는 것, 그것과 차원이 다른 허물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이 놀라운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죄를 간과해 주신, 이전 것은 지나갔다고 명예해 주신 이 놀라운 사실이 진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복으로 이야기하며 이것을 복으로 가르치고 전하는 우리의 모든 삶과 고백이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앞에 아뢰며 나올 때 모든 약함과 더러움과 연약함 그리고 모든 은밀한 죄까지 아뢰며 나아갈 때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버지 앞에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함께 고백하실까요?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 나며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 은밀한 죄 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괴로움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무엇이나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모든 죄와 슬픔을 주 예수께 아뢰십시오. 이렇게 고백하실 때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기를 소망한다 고백합시다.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한 번 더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 예수께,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아멘. 무엇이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무엇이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주 예수께 아뢰며 나아갈 때 참된 자유와 죄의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자유를 얻고 땅 가운데 이미 영생을 얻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영생의 길을 초대하신 놀라운 아버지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정말 그렇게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것들을 구하는 우리 모든 삶이 그리고 그 기도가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허물과 죄를 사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허물과 죄로 이미 우리의 존재가 죽었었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죽어있는 우리를 그 단번의 제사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으로 하늘에 앉히신 아버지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오늘도 찬양합니다. 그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오늘도 찬양하며, 그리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버리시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오늘도 찬양하며, 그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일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정말로 고백하며 자랑하며 그리고 전하고 교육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물 흘리시는 하늘 아버지, 사랑 때문에 고개를 떨구며 하나님의 아들 이 땅 위에 오신 분, 십자가에 그 몸을 맡기셨네. 오직 사랑, 그 사랑 때문에 하늘 보좌 버리고 십자가 지셨네. 나를 위해 오직 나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물과 피 흘리신 예수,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아멘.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육체의 행위가 아니라 아버지 강권하시는 사랑입니다. 오직 사랑, 그 사랑 때문에 하늘 보좌 버리고 십자가 지셨네. 나를 위해 오직 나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물과 피 흘리신 예수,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나를 향한 크신 사랑, 생명을 내어주신 주, 그 사랑이 나를 감싸네. 못 박히신 주님의 그 두 손이 십자가 그 사랑이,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아멘. 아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신 아버지의 놀라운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 어떠함으로 구원을 얻어낸 것이 아니라 그저 강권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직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가 그 구원을 받은 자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은 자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찾아볼 수 없는 이때에, 죄악이 관영하여 질서가 무너지고 어그러진 이때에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 우리 삶이 그 편지가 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과 아버지의 놀라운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하나님도 없었고 소망도 없었고 외인이었던 우리가, 구원도 몰랐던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사랑 변치 않으신다고 성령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영원의 사랑을 약속하신 아버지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변치 않으시는 그 사랑, 우리의 모든 걸음과 함께 하시고 우리 모든 순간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아버지 신실하신 그 사랑이 우리 삶을 통하여 세상이 알게 되고, 그래서 진리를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이르는 그 일이 우리 삶을 통하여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아멘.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아멘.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우리와 동행하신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우리 모든 삶의 걸음은 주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길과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우리 모든 기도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믿음이 없다면 구하십시오. 듣고 계십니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뜻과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삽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하나님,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믿음을 구하십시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우리의 유일한 살 길입니다. 하늘의 것을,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세상 헛된 것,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우리에게 하늘의 것, 신령한 것을 주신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늘의 것을 구할 때, 그 믿음을 구할 때, 그 사랑을 구할 때, 그 구원을 구할 때, 죄사함을 구할 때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 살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 하늘의 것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 온전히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